알리에서 대박난 배터리 파워뱅크 Top3. ALLPOWERS R1500 휴대용 발전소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캠핑이나 파티를 좋아하는 저에게 이 발전소는 정말 필수템이에요. 1152Wh의 용량으로 전자기기 충전은 기본이고 1800W의 AC 출력이 가능하니까 필요한 모든 기기를 다 쓸 수 있어요. 그리고 태양광 패널과 함께 사용하면 더더욱 편리하죠. 크기도 적당해서 휴대하기도 쉽고 디스플레이 화면이 있어서 잔여 용량도 쉽게 확인할 수 있답니다. 친구들과의 정원 파티나 캠핑에서 이 발전소 하나면 걱정 없어요. 진짜 이 발전소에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제품은 바로 100W, 300W, 24000mAh LiFePO4 휴대용 발전소인데요. 캠핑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완전 필수템이죠. 제가 캠핑을 자주 가는데 이 발전소가 진짜 대박이에요. 24000mAh의 대용량 배터리로 어떤 기기도 거뜬히 충전할 수 있거든요. 특히 220V와 110V 모두 지원하니까 다양한 전자기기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휴대성이 뛰어나서 밖에서도 쉽게 들고 다닐 수 있죠. 게다가 태양광 발전기와 함께 사용하면 더욱 효율적이라서 친환경적으로 전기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진짜 휴대용 발전소가 왜 난리인지 알겠더라고요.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ALLPOWERS R2500 휴대용 발전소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캠핑을 자주 가는데 아니 2016Wh의 용량을 가진 휴대용 발전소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보통 캠핑 가면 전기 문제로 고생하는데 이 발전소는 진짜 대박인 게 2500W의 출력으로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디스플레이 화면이 있어서 현재 상태를 한눈에 확인 가능하더라고요. LFP 배터리로 안전성과 내구성도 뛰어나고 확장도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집에서 비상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 요즘 같은 때의 필수 아이템이 아닐까 싶어요. 진짜 이 발전소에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